월면에 솟아오르고 있는 듯한 이런 사진을 지구도지라고 이야기해요. 지금 현재도 수많은 사람들이 지구 평평설을 믿고 있어요. 지구는 평평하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늘에 막 무슨 이상한 막 아지랑이 같은 게 막 올라간다 막 이러면서.
그 현상의 이름이 있습니다. 황혼 현상이라는 이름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우주수다 최정문입니다. 네, 지난 팔월에 발사된 우리나라 최초의 달 탐사선인 다누리호가 드디어 십이월 이십칠일에 달 궤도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박수! 무려 예정보다 삼 일이나 일찍 달 궤도에 진입했다고 하는데요. 이제 진짜 우리나라도 본격적으로 달 탐사를 시작하는 것 같아서 제가 다 마음이 막 설레고 뿌듯하고 막 벅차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대단한 분을 모시고 다누리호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모셨습니다. 스타 물리학자 황정아 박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공위성을 만들고 있는 물리학자 황정아라고 합니다.
인공위성을 직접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혹시 어떤 인공위성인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네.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는 인공위성은 네 기의 인공위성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누리호 삼 차 발사에 실릴 예정입니다.
오.
보통 인공위성 한 기를 만드는데 이번엔 네 개의 인공위성으로 편대 비행을 하게 되는 인공위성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만들고 있는 인공위성 이름이 있는데 도요샛입니다.
네.
도요샛. 사실 도요새에서 나온 이름이에요.
아, 그 새.
네.
아, 약간 날아가는 모양이니까
네네. 보통 인공위성의 이름을 하늘에서 날아가는 것이라고 해서 새의 이름으로 많이 붙여요. 이번에 만들고 있는 인공위성은 지구의 저궤도에서 극궤도로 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극적을 이렇게 비행을 하면서 지구의 양쪽 극지역에 생기는 오로라와 우주 날씨를 관측하는 게 목적인 위성이에요.
우주로 이미 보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배치를 바꾸는 건가요?
네, 인위적으로 가던 방향에서 속도를 줄이거나 다른 방향으로 힘을 쏴서 지금 줄을 만들겠다는 건데, 이러려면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요. 추력기가 필요하고 연료를 많이 소모하는 비행이라서 이렇게 작은 인공위성에서 이렇게 편대 비행을 시도하는 것은 세계 최초입니다.
네. 헉, 정말요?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다누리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달 궤도에 진입을 했잖아요. 이게 뭐 우리나라의 우주 개발에 어떻게 보면 새로운 장을 열어주는 그런 대단한 사건이라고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다누리는 사실상 우리나라 우주 탐사 역사에 있어서 비약적인 도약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만들어낸 인공위성이 지구의 저궤도와 지구의 정지궤도에 밖에 없었어요. 지구의 자기장에 의해서 이렇게 잡혀져 있는 지구 자기권을 벗어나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우리나라 위성이.
아...
이번에 다누리가 우리나라 인공위성 역사상 처음으로 지구의 자기권을 벗어나서 온실을 벗어나 본 첫 번째 위성이 됩니다.
사실 그 달 탐사선, 뭐 달을 탐사하는 인공위성들이 기존에도 많이 있었잖아요.
왜냐하면 아르테미스 이번에 올라간 거는 이제 로켓 시험을 하기 위한 아르테미스 일 호였고, 그 다음에는 사람을 싣지 않은 대로 달에 가는 달 궤도선 아르테미스 이 호 가고, 그다음에 사람이 착륙하게 되는 착륙선 가게 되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들이 이루어질 건데 착륙선이 어디에 착륙할 것인지는 정해지지 않았어요.
네. 아.
다누리가 이번에 만들어낼 삼 차원 정밀 영상 지도는 다음에 사람이 어디에 착륙하게 될 건지 착륙 후보지를 결정하는데 결정적인 자료를 제공하게 될 거예요.
아르테미스 계획의 그 성공과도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 거네요.
매우 중요하죠. 달의 남극을 지나고 있는 위성들은 많이 있으나 사실 거기서 찍을 수 있는 좋은 카메라가 반드시 있어야만 해요. 그 목적에 맞는 달의 남극에 가게 된 다누리에 싣고 있는 그 섀도우캠이라는 그 카메라 가지고 남극에 아주 샅샅한 삼 차원 영상 지도를 얻게 되니까 그걸 굉장히 다들 나사를 비롯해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네. 그 다누리호가 이제 팔월에 발사를 했잖아요. 근데 도착은 달 궤도에 진입은 십이월에 해서 거의 사, 오 개월이 걸렸더라고요.
달에 가는데도 직선으로 쭉 갈 수도 있어요. 최단 코스로.
네.
그렇게 가면 한 이, 삼 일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사실.
오.
그리고 한 달 가는, 한 달 걸리는 코스도 있어요. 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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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의 중력에 포획되는 코스가 있고, 다누리가 만약에 육백 킬로미터다 그러면 그 안에 연료가 한 이백 킬로미터, 탑재체가 몇 킬로, 본체가 몇 킬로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연료의 무게를 줄이면 줄일수록 우리가 원하는 탑재체들을 더 많이 실을 수 있어요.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러면.
거기 가서 무슨 일을 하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우리한테는. 그 데이터가 지금 중요한 상황이어서 최대한 연료를 아낄 수 있는 방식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번에 탄도형 달 전이 방식이라고 해서 굉장히 우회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네.
지구에서 달 방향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일단 태양 방향으로 출발합니다. 태양 지구 사이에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정확하게 균형을 이루는 지점이 있어요. 라그랑주 포인트라고 이야기하고 다섯 개가 존재해요. 지구 가까운 쪽에 엘 원 포인트가 있고 지구 바로 뒤에 엘 투 포인트가 있어요.
네. 네.
태양 뒤쪽에 엘 쓰리가 있고요. 엘 포하고 엘 파이브가 있어요.
아.
음, 태양 지구 사이의 중력 안정점인 엘 원 포인트로 달려갑니다. 여기 엘 원 포인트 가서 한번 꺾어줘야 되니까 엘, 궤도 수정하고 궤도 수정하고 궤도 수정하고 리본 모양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여덟, 일곱, 여덟 번의 궤도 수정을 하기 위한 연료를 싣고 가고 있었는데, 너무나 다누리가 성능이 좋은 나머지 예상보다 궤도 궤적을 변경하는 걸 기동을 한 세 번, 네 번, 네 번 만에 달의 궤도에 포획됩니다.
네. <gasps>
그리하여 많은 연료를 세이브했어요. 그래서 사실 가는 중간에 우리가 원래 설계하지 않았던 많은 것들을 해볼 수 있게 되었죠.
어. 이제 달하고 지구를 같이 찍은 건데 이게 거리가 백이십사만 킬로미터가 떨어진 곳인데 아니, 지구에 저렇게 막 바다도 보이고 구름도 보이고 어떻게 이렇게 <laughs> 이런 사진을 어떻게 찍을 수 있는 거죠?
<laughs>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만든 루티라는 고성능 카메라인데, 이 카메라는 사실 달 상공에서 백 킬로미터 상공에서 달의 표면을 찍는 정밀 카메라예요. 우리의 다누리가 너무 궤도 제어가 잘 되다 보니 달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졌을 때 달 지구를 한 프레임에 찍어보면 어떨까? 에너지가 막 남다 보니 <laughs> 아, 이것도 한번 해볼까?
아, 연료도 있고 하니까 가는 길에 우리 사진도 찍자. 여유 있게.
이렇게 되어서 한 프레임에 찍어본 건데 달과 지구가 이렇게 한 프레임에 찍은 최초의 사진이 된 거예요.
아.
세계 최초 이것도.
헉! 달이 지구를 공전하는 찍은 사진들을 이렇게 쭉 영상으로 이어붙인 건데,
계속해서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찍는데 달이 지금 지구 주위를 공전하고 있는 게 달 지구 한 프레임에 한, 한 게 아니라 영상이 만들어진 거죠. 쭉 프레임을 붙이니까 돌고 있는 지금 영상이 만들어졌잖아요.
음.
지금 현재도 수많은 사람들이 지구 평평설을 믿고 있어요. 지구는 평평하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는데 이 영상을, 동영상을 보면 당연히 지구도 둥글고 달도 둥글고 돌고 있는 게 보이겠죠? 지구가 이렇게 달의 월면이에요. 저기는 지면이 아니라 월면에 솟아오르고 있는 듯한 이런 사진을 지구도지라고 이야기해요. 해돋이 아니고 지구도지.
지구도지. 아, 그렇군.
지구가 올라오고 있는 사진을 우리 카메라로 찍어낸 거죠.
우와. 많은 연구진들과 또 수많은 연구기관들이 같이 협업을 했기 때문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사십여 곳 이상의 민간 기업들이 참여를 직접적으로 하셨고요. 대표적으로 Hanwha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연료를 어느 방향으로 뿅뿅뿅뿅 쏴줘야 얘가 움직일 거거든요.
그쵸. 네.
그 추진 시스템이 궤도 기동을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요. 다양한 파트들이 또 서브 시스템들이 있는데 전원 공급 유닛을 또 Hanwha가 개발을 했고요.
나사에서는 조언이라거나 아니면 뭐 기술 개발이라거나 이런 데에 또 좀 더 도움을 주시는 게 있나요?
우주에 우리가 무언가를 보내려고 하면 반드시 발사체와 위성체가 있어야만 해요.
네.
다누리 위성체는 우리가 만든 거예요. 발사체는 우리가 이렇게 멀리 가는 발사체를 만들어 본 적이 없잖아요. 이번에 발사 시스템은 스페이스X의 팰콘 나인을 사용했죠.
네, 팔콘 어, 박사님이 생각하실 때는 이렇게 많은 민간 기업들이 뛰어들고 뉴 스페이스 시대가 열리고 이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있었던 한미 미사일 지침 해제 문제가 저는 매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발사체에는 그 연료를 무엇을 쓰냐에 따라서 고체 발사체와 액체 발사체로 나뉘어요. 액체 발사체는 기술이 굉장히 어려워요. 까다롭고. 그런데 고체 발사체는 사실상 굉장히 구조가 단순하고 이미 우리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 최근에 고체 연료로 그, 그, 그 기사가 이, 이 지침이 해제돼서 한 실험인 건가요?
보셨어요? 우리도. 그렇죠, 그렇죠. 이제 우리 본, 본물 터졌어요, 이제.
아. 아, 최근에 그 기사 다들 기억나시죠?
<laughs>
하늘에 막 무슨 이상한 막 아지랑이 같은 게 막 올라간다 막 이러면서, 아, 저는 직접은 못 보고 사진으로만 봤어요.
혹시 보셨어요? 그 현상의 이름이 있습니다. 황혼 현상이라는 이름이에요. Twilight effect라고 하는 건데 고체 발사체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고체 연료를 써요. 그래서 그 뒤에 연기가 알루미늄 파우더가 나옵니다. 아주 미세한 알루미늄 파우더가 대기권을 지나가면서 그 꼬리가 바람에 따라 흔들흔들흔들 하면서 아주 꼬불꼬불한 꼬, 긴 꼬리를 만들어내면서 그리고 성층권 지나가면서 햇빛에 이렇게 반사되는 빛 때문에 무지개 색깔로 빛이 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저게 유에프오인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충남 태안에 있는 안흥시험장에서 고체 발사체의 시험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에 단분리까지 성공했어요.
아.
이 단, 삼 단, 사 단 단분리까지 성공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인공위성이 가게 될 거예요.
아, 이런 좀 국방과 관련된 관점에서도 우주 개발의 길이 이렇게 더 크게 열리고 닫히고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새로운 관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상 우주 개발의 동전의 양면이에요. 하나는 우주이지만 하나는 국방 안보입니다. 우리나라 위로 수많은 미국과 소련과 일본과 중국의 위성들이 다, 다니고 있을 텐데 그 위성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우리는 하나도 알지 못해요. 미래전은 정보전이거든요. 정보를 많이 가진 자가 이깁니다.
이제 다누리호가 우주로 방탄소년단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를 가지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통신이 잘 되는지를 시험하기 위해서 이 비디오를 가져갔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아니, 지금 비티에스 뮤직비디오 정도면 굉장히 복잡한 데이터고 용량도 크고.
네네. 동영상을 보냈잖아요. <laughs> 엄청 큰 용량도 속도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안 끊김, 끊김이 없이 왔을 리가 없어요. 지구상에도 맨날 끊기는데. <laughs> 당연히 많은 끊김이 발생했을 거예요. 그 끊김의 간극을 메꾸는 게 기술이에요, 사실상.
네.
음. 우주에서 보내는 모든 신호는 아무 결손 없이 전부 지구로 온다라는 게 만약에 확신이 된다 그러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통신사들이 위성 인터넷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이제 앞으로는 더 빠른 위성 인터넷을. 아마 최근에 스타링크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네, 그 일론 머스크가 하는 위성 통신 인터넷 시스템 아닌가요? 네.
네네, 맞아요. 통신위성들이 대부분 정지궤도에 머물러 있어요. 약 삼만 육천 킬로미터에 떠있는 인공위성까지 우리가 보낸 신호가 왔다가 갔다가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거를 육백 킬로미터 상공에 있는 저궤도 인공위성으로 전부 다 쫙 깔게 된다면 훨씬 더 빠를 거고 신호의 손실은 전혀 완전히 줄어들겠죠.
훨씬 거리가 짧아지네요.
스타링크 위성들을 수만 기를 저궤도에 삼만 기까지 올리겠다고 하는 게 계획입니다.
다 채워서 빠른 인터넷을 하겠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사막이든 바다든 뭐 남극이든 인터넷이 안 될 지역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시도하는 거는 또 위성 개수가 많이 필요 안 한다고 들었거든요.
그 스타링크 인터넷은 지구에 사는 우리가 인터넷을 좀 더 빠르고 끊김없이 사용한다는 얘기인 거고, 다누리가 지금 성능 테스트하고 있는 그 우주 인터넷은 우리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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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을 때 지구하고의 통신을 했을 때 끊김없이 지구의 어느 지역에서 통신이 가능하게 하겠다라는 개념이에요.
네. 아. 그 신호를 받을 수 있는 안테나 같은 게 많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안테나가 중요하죠. 그 데이터를 다운받을 수 있는 지상국이 많아야 돼요. 달리 말해서 안테나 수가 많아야 돼요. 이제 안테나 전쟁이 벌어질 거예요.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나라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 사실 우리나라의 그 발전한 우주 기술이 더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스타 물리학자 황정아 박사님과 함께 다누리 전격 분석해봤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가슴속이 웅장해지고 우리나라 기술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셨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범우주적이고 자랑스러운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